자, 육백십사 번 한번 해볼게. 일단 이제 이차 부등식인 것 같고요. 에이큐, 에이피는 영이 아니지. 그리고 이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을 할 조건이네. 그럼 얘는 이제 영보다 크니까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돼야 되고, 얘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영보다 작으니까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되겠죠. 그러면 이제 A는 일단 양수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 다음 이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되는 상황이고, 이제 동일하게 어, P 역시 P는 이제 위볼이니까 음수가 되면서 판별식은 영보다 작아야 되는 상황이에요. 사 피알은 영보다 작다. 자, 그러면 이제 A 빼기 P는 이제 쉽게 해결될 것 같고, 양수에서 음수를 뺐으니까 양수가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은 이제 얘는 꼴을 보면 이 두 개를 그냥 뺀 꼴이네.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조심해야 되는 게, 음수에서 음수를 뺐는데 이 둘의 대소는 결정되어 있는 있지 않은 상태거든. 단서가 없어. 그죠? 둘의 대소에 관한. 그럼 얘를 뺐을 때 음수가 될지 양수가 될지는 알 수 없잖아. 그럼 이제 거짓이 된다는 얘기겠죠. 뭐 반례는 이제 찾으면 될 것 같아요. 많을 테니까. 그리고 이제 디귿을 보면 이제 형태를 보면 이것도 꼴 자체가 판별식을 쓴 꼴이란 말이야. 그지? 근데 판별식을 썼는데 어 이게 지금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부호 처리를 해줘야 되거든요. 그지? 항상 양수다, 항상 음수다를 가지고 이제 판별식을 처리한 것 같으니까. 근데 잘 보시면 이제 그 A 마이너스 P, C 마이너스 R 이걸 보니까 이제 피엑스 제곱 플러스 큐엑스 플러스 R에 마이너스를 곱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피엑스 제곱 마이너스 큐엑스 마이너스 R은 항상 이제 양수가 되겠죠. 그럼 둘을 더하더라도 A 빼기 P의 X의 제곱 플러스 B 빼기 큐엑스 플러스 C 빼기 R 또 이제 항상 양수가 될 거고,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얘는 양수가 이제 보장이 된 상태잖아. 기역에서도 알 수 있었고, 그럼 이제 판별식이 보다 작다는 얘기겠죠. 그럼 B 마이너스 Q의 제곱 마이너스 네 배 A 마이너스 P C 마이너스 R이 영보다 작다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러면 얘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네. 그죠? 그래서 이것은 참이에요. 자, 이런 류의 문제는 이제 형태를 잘 보고 출제자가 의도하는 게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.